안녕하세요. 샬롬. 우리나라에 안녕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샬롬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. 안녕, 평강이 있을지어다, 평강할지어다, 이런 얘기예요. 정말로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오늘 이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에게 꼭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여기 그림을 보면은요, 뉴욕 맨하탄에 있는 건데요, 자유의 여신상이에요. 우리는 미국을 가보지 않아도 미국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, 또 뉴욕에 가면은 저 자유의 여신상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지도책이나 그림책을 통해서 가보지 않아도 그것을 믿어요. 그것이 믿음이에요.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 가봤냐 이렇게 물어보는데요. 미국 안 가보고도 미국이 있다라는 거 믿는 것처럼요, 천국과 지옥 안 가봤지만 믿을 수 있어요. 무엇을 보면 믿을 수 있냐? 성경을 보면 믿을 수가 있어요. 성경은 이 세상에 기록된 책들 중에서 가장 베스트셀러라는 사실은 아시죠? 왜 베스트셀러냐? 사람이 기록했지만요, 본래 사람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이 기록한 거예요. 성경은 수많은 예언으로 되어 있는데요, 성경의 수많은 예언들이 100% 맞았어요. 그래서 우리가 죽어봐야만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요, 죽어보지 않고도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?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어요. 성경에요, 마태복음 25장 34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 천국을 상속받으라. 그러면은 천국만 있느냐? 아니란 말이에요. 마태복음 25장 41절에 보니까요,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, 지옥을 영영한 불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. 지도책을 보면서 미국이 있다는 거 믿을 수 있는 것처럼 성경을 보면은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진짜 있고요. 정말로 천국은 있어요. 정말로 지옥도 있어요. 여러분, 농담으로 여기시면 안 돼요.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어떤 분이 자기 집에다가 불을 지른다고 100만 불을 가지고 오라고 그랬대요. 그 바람에 집 팔고 이사 갔대요. 그 말 한마디에 집 팔고 이사 가는 것처럼 성경의 말씀은 진짜 진짜 확실한 100% 사실인데 이거 안 믿으면 큰일 나요. 꼭 예수 믿고 천국에서 만나야 되겠기에 저희가 기도하고 있어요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